어, 나경원 의원 사주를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경원은 대한민국의 팔자, 판사 출신 정치인이자 변호사이다. 판사로 재직하던 중 이회창 당시 대통령 후보 지지를 선언하며 정계에 입문하였다. 이후 제십칠, 이십 대 국회의원을 역임하였다. 본관은 나주이며 서울 출생이다. 어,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육일생 토끼띠입니다. 육십일 세. 배우자는 김재호, 학력은 서울대학교 서울여자고등학교. 어, 자녀는 김현조, 어, 김유나, 부모는 나채성, 정호자, 형제자매는 나경민, 나현신, 나현선, 정당은 국민의힘입니다. 어, 출생은 서울특별시 노량진동, 노량진 출생입니다. 어, 사주로 보겠습니다. 계묘년, 어, 계해월, 계미일입니다. 어, 시주는 불명인데 이 낮에 뭐 오시, 사십오 시 가능성이 많습니다. 대운수가 일, 어, 갑작, 얼추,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대운입니다. 어, 계미일주가 토끼띠, 돼지달, 양날에 태어났어요. 양일. 해몸이 사막국이 형성되었습니다. 계수일간은 작은 물인데 지혜 있고 총명합니다. 이 작은 물이 계해월, 어, 천간이 다, 다 전부 계수, 계수, 계수예요. 그래서 만약에 시주도 어, 시간이 계수면은 천원일기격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부귀한 사주예요. 그 일단은 월지가 해월은 왕인입니다. 왕인. 왕인은 내가 월지를 등에 신앙한 사주예요. 이 왕인은 양인하고 비슷합니다. 양인과 비슷한데 사주에 어, 식신이나 어, 재성과 간성이 완성하면은 사법관 사주예요. 일단 월지를 등용해가지고 신앙하니까. 그래서 이 사주는 월지가 겁재입니다. 겁재. 그럼 정관이 용신이에요. 정관. 비견 겁재가 완성하니까 이 겁재라는 것은 내 이복 형제, 내하고 같은 오행인데 반대되는 오행이에요. 그래 이 굉장히 좋지가 않은 것이 겁재예요, 원래. 근데 내가 신앙하니까 어, 식상, 재성, 간성운에 대발복을 합니다. 이 겁재는 정관이 있으면 사주가 좋아져요. 어, 겁재는 형제, 이복 형제, 남편의 첩의 표시하는 육신으로서 그 특성을 교, 교만불순하고 쟁투, 폭력을 의미한다. 따라서 타인을 너무 낮춰보는 버릇이 있을 뿐만 아니라 부부가 서로 상극하여 배우자가 변한 경우가 많다. 특히 야망만 커서 투기와 요행을 바라고 그것으로 인하여 손재 파산하고 이상 고정을 초래하기 쉽다.
따라서 사주 중에 겁재가 많으면 남녀공이 배우자와 자녀를 극해하고 형제, 자매, 친구 간의 불화를 일으키기 쉬우며 세상을 불심이 비방을 초래하기 쉽다. 사주 중에 편인이 있으면 이와 같은 특성은 더욱 강해지나 반면 정관이 있으면 폭렬한 특성은 제압되어 손실이 이익으로 변하고 불손이 고매한 성격이 전환된다. 그러나 대체로 나쁜 특성을 완전히 없앨 수 없으며 따라서 특히 공동사업 등에는 가장 부적합하다는 암시가 있다. 그 이 사주는 월지가 겁지 왕인입니다. 그러면 식신, 식상, 재성, 관성운에 대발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지가 편관이에요. 편관이 묘지니까 남편과 이별수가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남편과 이별할 가능성도 있다. 그 해몸이 사막국이 형성되면서 비견 겁재가 강한 것을 식신 사막국으로 식신육이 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평생 부귀한 사주예요. 그런데 이 비견과 겁재가 동주가 돼 있어. 부부가 불목한 사주예요. 부부간에 좀 합지 못하고 이 비견이 천간에 강합니다. 그럼 이 사주는 약간은 애정이 희박할 가능성이 있고 좀 다정다감해요. 그리고 또 뭐 색정으로 번뇌가 있고 약간 가정 불화가 있을 수 있어요. 비견 겁재가 강하니까. 그런데 대운이 워낙 잘 도왔습니다. 어, 대운이 십일 세부터 뭐 이십일 세부터 대박 나갔고 팔십 세까지 식신, 관성, 재성운이에요. 그 평생 이 사주는 팔십 평생 잘 사는 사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평생 부귀, 어, 영화하면서 잘 산다. 그리고 이제 신앙하고, 어, 식신이 유기된 사주이기 때문에 평생, 어, 부귀하고, 어, 덕망이 있고 신체 건강하고 한평생을 행복하게 잘 사는 사주예요. 그래서 그리고 자식 중에 호자가 있을 수 있고 단지 이 편관이 묘지니까 약간은 그 남편 자리가 좀 그렇죠. 그리고 겁재 부부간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이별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뭐 어, 비견이 식신을 생각하고 있고 뭐 오빠나 누나가 있는, 언니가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관이 용신이다. 관성이 용신이기 때문에 어, 정관은 기토예요. 아, 저 무토 숫자 오, 오자가 제일 좋습니다. 이 사주는 오자. 어, 편관은 어, 영자죠. 그리고 영, 관성이 용신입니다. 영, 오, 어, 노란 색깔, 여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중앙, 어, 이응 히읗이 좋고 하가 재성이 또 희신이에요. 겨울이 태어났기 때문에 재간이 용신인데 숫자는 이칠, 어, 빨간색, 여름, 남쪽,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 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리고 니은 리을 리을이 대기를 하고, 대운을 보면은 일 세부터 십 세 갑자 대운은 음, 상관 비견이에요. 물이 많은데 물이 갑 자수가 도와주고 보통이고, 십일 세 을축대운은 식신편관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운세가 좋아지는 사주예요. 시, 어, 많은 비견을 식신으로 설계하고 하여 되어지고 이십일 세부터 대박납니다. 병인대운은 정재 상관이기 때문에 어, 운세가 굉장히 좋은 운세고, 삼십일 세 정묘대운은 편재 식신이기 때문에 해몸이 삼합되면서 대박나고, 사십일 세 무진대운은 정관 정관이에요. 그 이때 큰 벼슬을 합니다. 벼슬을. 오십일 세 기사대운은 편관 정재니까 역만대 약간은 움직임이 있고, 육십일 세 경오대운은 지금 육십일 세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오십일 세부터 재물운이 도와야 대박납니다. 벼슬은 사십일 세부터 하고, 육십일 세 경오대운은 정인 편재입니다. 어, 정, 신앙사주에는 정인은 좋지가 않지만 그래도 어, 사오미 하, 어, 운이니까 이 대운에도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칠십 세까지 운세가 어, 대기를 한 운세입니다. 그리고 어, 칠십 세 신미대운은 편인 편관이에요. 그 요때 운세는 약간 보통인데 그래도 어, 사오미 어, 재성운이에요. 그 팔십일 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집니다. 어, 임신대운은 겁재가 도우니까, 신강사주의 겁재가 도우니까. 그 원래 작년에는 그 임인년은 겁재상관이에요. 운세는 보통이고, 어, 원래 계묘년은 비견식신이니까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원래 어, 육십이 세, 어, 육십삼 세, 육십사 세, 육십오 세 재물대운이에요. 대기를 하고, 원래 운세는 어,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장성살이이기 때문에 문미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오르고 관계에 출입을 합니다. 이 사주가 초년부터 어, 연지 할머니 자리에 장성살이 도와 있어요. 그래서 초년부터 일찍 어, 문무겸비하고 어, 관계에 어, 출입하는 그런 사주예요. 사주고 원래는 운세가 굉장히 좋은 어, 운세입니다.
어, 양력 일월달 계축월은 비견 편관인데 어, 충미충 때리죠. 그래서 매사 약간 지체됨이 있어요. 이달에 일월달에. 그리고 이월달은 갑인월은 어, 상관 상관이죠. 그 신강사주에 뭐 상관 오니까 설기되니까 이월달 양력 이월달은 길합니다. 삼월달 을묘월은 식신식신 대길합니다. 삼월달. 사, 오, 유월달 다 이 재물 때문이에요. 대박 나오고 어, 칠월달까지 재물 때문이에요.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여름에. 그리고 가을 팔, 구, 시월달은 경신, 어, 신유, 임술은 보통이에요. 그리고 십일, 십이 보통인데 어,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원래 원래 운세는 문무이 겸비하고 높은 배수를 올릴 수가 있어요. 원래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어, 왕인격이기 때문에 해몸이 사막국이 형성된 사주요. 그리고 정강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 보니까 만약에 뭐 무엇이라든가 어, 시주가 오시나 사시 이리 되면은 어, 시주가 재간이 될 가능성이 많, 많아요. 그래서 시상 정강격이 될 가능성이 있는 사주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사법관 사주로서 대운이 어, 십일 세부터 이십일 세부터 대박 나서 칠십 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칠십 세까지. 계수일간이죠. 그래서 이달에는 약간 여장부로 갈 거예요. 어, 일월, 어, 일월달은 여장부로 가고 진사하고 공망이고, 그래서 삼합, 해몸이 삼합 식신국이 형성된 사주다. 어, 왕인격에 사법관 사주의 시신격이 시신 삼합국이 형성된 사주이기 때문에 그게 평생 부귀한 사주입니다. 대운이 대기를 해가지고 음, 비인이 있으니까 약간 모험을 하다가 어, 약간 모험을 그 실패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 남편 자리가 약간은 남편 부부 간에 약간 합지 못하는 그런 사주가 있어요. 남편, 남편 문제가 있는 사주입니다. 음, 계수일간이니까 사묘, 토끼하고 뱀이 천억인이죠. 그래서 초년부터 뭐 출세하는 사주입니다. 지혜 있고 총명하고 널리 사회에 신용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음, 장성살 있고, 지금은 정인, 어머니 운이 도와주죠. 육십일 세부터. 그래서 이 대운도 신강사주에서는 좋은 대운이 아니에요. 정인, 정인은 나쁜 것도 아닌데 좋다고는 볼 수 있어요. 이 대운이. 일단은 육십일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당대표가 안 될 가능성이 많아요. 신강사주의 정인은 좋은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당대표는 안 될 것 같아요. 나경원은 인기는 많지만은 당대표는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음, 문찬성이 있죠. 그렇지, 글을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나경원 의원은 당대표가 안 될 것 같아요. 흐름은 좋아요. 칠십 세까지 재물 운세인데, 그렇지만은 원래 운세는 여름에는 좋아도 삼월달, 음, 삼월달 운세는 배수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대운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 대운은, 대운은 보통입니다.